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카펜터의 instance 타입 선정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의 주제를 조금 더 풀어서 설명드리면 카펜터는 어떻게 instance 타입을 선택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저는 EKS 환경에 카펜터를 사용하기 때문에 결국은 EC2 instance 타입 선택 과정과 동일한 말입니다. 카펜터는 이제 자기 설치된 환경에 따라서 동작이 다르게 되는데 저는 EKS 환경이기 때문에 EC2 fleet과 이제 상호 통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카펜터는 API를 사용을 해서 EC2 fleet에게 instance 옵션을 전달하는데요. 여기서 instance 옵션이란 거는 저희가 CRD에 정의된 옵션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저는 node pool이라는 CRD에 instance 옵션을 설정을 했는데 instance 타입의 후보를 저는 두 개를 선택했습니다. R5와 R5N 타입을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이 타입을 카펜터가 읽어서 EC2 fleet에게 전달합니다. EC2 fleet은 카펜터에게 전달받은 instance 옵션을 참고를 해서 어떤 instance를 사용할지 결정하게 됩니다. 네, 그때 선택을 할 때 전략들이 있는데 카펜터에서는 price capacity optimized라는 전략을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전략에 따라서 저희가 최종적인 instance가 생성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price capacity optimized가 어떤 전략인지 저희가 알아야 되는데 단 두 개로 요약을 하면 on-demand는 저렴한 비용을 사용하는 전략이고요. 그리고 spot instance는 저렴한 비용과 그리고 spot이 중단되는 빈도가 낮은 걸 선택하게 됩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내용은 이 karpenter FAQ라는 문서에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카펜터가 어떻게 instance 타입을 결정을 하냐라는 이 FAQ 문서에 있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price capacity optimized라는 전략을 사용한다 라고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거에 대한 링크가 걸려 있는데 이 링크를 따라가 보시면 2022년에 AWS 쓴 블로그가 내용이 나옵니다. 이 블로그 내용을 이제 요약을 하면 아까 발표자에서 본 것처럼 on-demand와 spot instance가 어떻게 결정이 되는지에 대한 내용이 적혀져 있습니다. Spot instance의 중단 빈도를 어떻게 저희가 확인할 수 있냐면 AWS에서 spot instance 어드바이저를 제공을 해줘요. 그래서 이 어드바이저 홈페이지에 가보시면 각 instance 타입마다 이 중단 빈도를 이렇게 표현을 해줍니다. Spot instance 홈페이지에 가보시면 이렇게 여러분들 이제 필터를 넣을 수 있는 화면이 나오고요. 각각 instance 타입마다 이 CPU, 메모리, 그리고 중단 빈도가 나오게 됩니다. 이제 저희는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카펜터에 대한 정의가 다시 말하면 instance에 대한 옵션이 설정이 되었을 때 어떤 instance가 선택이 될지에 대한 예상을 해보는 겁니다.
첫 번째는 spot instance인데요. Node pool에 보시면 spot instance라고 이렇게 정의를 했고 spot instance에 대한 instance 타입 후보를 제가 정의했습니다. 그래서 R5 large, R5N large가 있고요. 이 각각 타입에 대한 중단 빈도를 이렇게 적어놨어요. 그리고 CPU 메모리도 이제 여러분들 참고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설정이 됐을 때 어떤 instance가 선택이 될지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정답은 R5N large입니다. 그 이유는 아까 제가 설명드렸다시피 중단 빈도까지 같이 비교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중단 빈도가 R5N large가 훨씬 더 낮죠. R5 large는 15%인데 R5N large는 5% 미만입니다. 그래서 R5N large가 선택이 됐고 비용적인 면도 아마 더 쌀 거예요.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East Fleet이 R5N large를 선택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직접 실습할 수 있도록 예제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GitHub repo에서 카펜터라는 repo에 example 4에 있습니다. 그래서 deployment 보면 pods 컨테이너를 사용을 했고요. 이 pods 컨테이너가 pending pod 이벤트를 발생시킬 거고요. 그리고 이 spot provisioner.yaml에 아까 발표자에서 보였던 이 node pool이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그대로 여러분들 사용해서 실습을 할 수 있습니다. 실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노드부터 확인을 해볼게요. 현재 노드가 두 개 있고 제 pod도 지금 배포가 안 되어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아까 보여드렸던 pods 컨테이너를, pods deployment를 배포를 할게요. 이렇게 배포를 하면 지금 노드에 자원이 없기 때문에 한 개 pod가 이제 저는 pending에 걸렸습니다. 그리고 pod를 describe 해보시면 예, 현재 제가 가지고 있는 노드 두 개에서 이 pod를 scheduling 할 수 없다. 그 이유는 CPU가 부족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에러 이벤트가 보이네요. 이 상태에서 저는 spot provisioner.yaml을 배포를 해볼게요. Spot provisioner YAML 내용을 보면 node pool CRD를 정의를 했고 node pool에 있는 이 instance 타입을 spot 그리고 후보 두 개를 제가 미리 정의를 해놨습니다. 이제 발표자에서 본 것처럼 똑같죠. 이거를 spot provisioner.yaml을 이렇게 배포를 해볼게요. 그러면 저희가 카펜터의 로그를 볼 수 있어요. 또는 이 로그를 보기가 조금 불편하신 분들은 node claim이라고 있습니다. Node claim을 확인해 보면 이 카펜터가 요청한 node claim이 보여요. 그래서 보면 타입이 R5N large죠. 발표자에서 말씀드리고 저희가 예상한 대로 R5N large가 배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실제 노드가 생성이 되면 node name이 여기 이 필드에 채워지고 노드를 보면 Kubernetes join이 아직 안 됐기 때문에 ready인 상태고요. 이 노드의 describe를 해보시면 타입이 레이블에 찍힙니다. 노드 레이블에 보면 여기 있네요. R5N large라고 이렇게 찍히게 됩니다. 그리고 한 1분 정도 기다리면 Kubernetes join이 돼요. 노드 확인해 보면 ready 상태가 되고 아까 pending pod가 running 상태로 바뀌었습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두 번째는 on-demand instance 타입인데요. 아까 spot 설정에서 on-demand로 바꾸면 어떤 instance가 선택이 되는지 여러분이 맞추시면 됩니다. 이걸 맞추기 위한 참고 자료들을 제가 옆에 적어놨는데요. R5 large, R5N large에 대한 instance 가격을 이렇게 적어놨습니다. 보면 on-demand 시간당 요금이라고 표시된 필드가 각각 instance의 타입에 대한 내용입니다. 정답은 R5 large입니다. 그 이유는 가격이 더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아까 instance 가격을 제가 참고자료로 보여드렸는데 R5 large하고 R5N large에 대한 요금을 보면 R5 large가 더 저렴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R5 large가 선택이 되어서 instance가 생성이 됩니다. 직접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는 spot provisioner YAML 파일을 저희가 배포를 했었는데 지금 이걸 지우고 on-demand provisioner YAML을 저희가 생성할 거예요. 그래서 아까와 spot과 다른 거는 이 capacity 타입만 on-demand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직접 해볼게요. 아까 저희가 spot을 실습했기 때문에 spot을 먼저 삭제를 해줄게요. Spot이 삭제가 되면 spot으로 배포되었던 노드도 같이 삭제가 됩니다. 그리고 노드가 삭제되었기 때문에 pod가 한 개가 pending인 상태로 머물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저희는 on-demand provisioner YAML 배포를 해볼게요. 그래서 on-demand provisioner YAML 배포를 하면 Node claim을 확인하시면 지금 카펜터가 노드를 신청한 내역이 나오고 계속 기다리면 예, 타입이 선택이 되었죠. R5 large로 선택이 되었고 이 타입에 맞는 instance, EC2 instance가 생성이 되면 이 노드 이름이 채워지게 됩니다. 조금 기다려 볼까요? 아, 이제 채워졌네요. 그리고 노드를 확인해 보면 not ready인 노드가 보이고 한 1분 정도 기다리면 Kubernetes 이 노드가 Kubernetes에 join이 돼서 ready인 상태로 바뀔 겁니다. 네, 아, 10초도 안 걸렸네요. 예, 10초 정도 기다리니까 ready가 되었고요. 그다음에 pod를 보면 아까 pending인 pod가 running으로 바뀌었죠. 예, 실습이 다 끝났으니까 저는 예, delete로 다 삭제를 하겠습니다.